오늘 우리의 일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가 똑같은 하루의 일상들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일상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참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사도 베드로와 또 요한, 그들의 일상의 삶을 그리고 있고, 또 성전 미문 앞에 있었던 구걸하던 앉은뱅이의 일상의 삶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저마다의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이 과연 어떠해야 될까? 우리는 일주일 6일간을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가 또 주일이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이런 삶을 사는데, 과연 우리의 일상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또 세상을 향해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가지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그리스도의 일상이라면 특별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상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난 한 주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는 얼마만큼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과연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의지하지 아니하는가를 가름할 수 있는 기준점이 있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 기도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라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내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간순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을 붙드는 삶, 주님을 의지하는 삶, 바로 기도하는 일상의 삶을 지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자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습관들이 있죠. 텔레비전을 보는 습관이라든지, 책을 읽는 습관이라든지, 성경을 읽는 습관이라든지, 기도하는 습관이라든지, 혹은 핸드폰을 보는 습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습관들이 모여져서 우리의 일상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얼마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분께 나의 필요와 나의 일상의 삶을 나누는 그 기도하는 시간이 과연 우리에게 있는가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사실 오늘 이 본문이 기록되기 앞서 사도행전 2장에 바로 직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 베드로의 설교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하루에 3,000명이 주께 돌아오는 그런 기적과 같은 엄청난 열광의 도가니 같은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가 잘 되고 우리가 잘 나가고 우리 하는 일이 성공되어지면 사실 그 성공에 우리가 도취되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소홀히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젊어서 우리 하는 일이 바쁘고 또 내 하는 일이 좀 잘 돼 보십시오. 부모를 찾지도 않습니다. 부모께 만날 시간이 없는 거죠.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여러분, 우리 일이 내 뜻대로 잘 풀리는 것 같고 내 힘대로 내 능력대로 잘 될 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만나며 이 모든 일들이 내 능력이 아니고 나의 어떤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엎드리는 그런 시간을 과연 가지느냐는 거죠. 이 베드로와 요한은 열광의 도가니 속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었고요. 그냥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열광의 도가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기도의 습관을 따라서 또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순간 사람들이 교만해지고 우쭐해지는 것, 이거 정말 쉽잖아요. 그냥 자랑하러 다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저께 설교했더니 엄청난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다. 자랑질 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는데 시간을 쓰기 위해 이 제자들이 성전을 향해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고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평범함 속에 보배와 같은 하나님, 보배와 같은 복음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전할 뿐이고 자랑할 뿐이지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그 연약함이 하나님을 통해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순간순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드러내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대화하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이요 우리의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삶 속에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본문 2절 3절을 보니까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그냥 구걸을 하는 거예요. 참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이 몇 푼의 동전을 받아서 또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이 사람에게 내일이라는 게 소망이 없는 겁니다. 내일이라는 약속된 보장이 없는 겁니다. 지금 당장 구걸해서 오늘 하루 끼니를 해결하는 것이 이 앉은뱅이의 희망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면서 불구가 됐으니 이 자존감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희망과 소망이 없습니다. 뭐 교육이나 제대로 받았겠습니까? 자신의 미래를 꿈꿀 수 없는 그런 연약하고 참 불행한 인생을 그가 살고 있었던 거죠. 남들처럼 지극히 평범한 걸어다니는 일도 할 수 없었던 이 불쌍한 영혼, 이 불쌍한 영혼이 지금 기도하기 위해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올라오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하기 위해서 그들을 바라본 겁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그 모습에 예수님의 제자들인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했느냐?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그 불쌍한 사람을 보면서 우리 한번 봐봐라.
이 보라 하니까 이 앉은뱅이가 무엇을 좀 얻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 앉은뱅이의 시선, 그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그 사람으로부터 얻어질 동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이 앉은뱅이 일상의 삶이 뭡니까? 사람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을까? 내가 무엇을 얻을까? 그래서 이 하루하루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 이 살아내기 위해서 사람의 손을 바라보며 사람을 바라보며 사람을 통하여 무엇을 얻을까를 바라보고 있는 이 안타까운 사람. 이 베드로와 요한과 이 나면서 앉은뱅이의 일상의 삶이 극명하게 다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우리가 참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를 바라보기보다는 하루하루 사람들 속에 묻혀서 사람들로부터 무엇을 얻을까 그것을 주목하며 사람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극명하게 다른 두 인생. 지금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나마 이 사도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얻을까 고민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생을 살지 못하는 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불쌍히 여겼습니다. 긍휼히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나를 바라보라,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어떠한 일상의 삶 속에서 성공 가운데 잘 나가는 그 순간 가운데에서도 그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하나님을 소망하며 바라며 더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인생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이 어떠해야 하는가? 바로 영혼을 치유하며 회복시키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치유하고 영혼을 고치며 소생케 시키는 그런 일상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혼을 치유하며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모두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이 베드로와 요한, 성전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참 안타까운 인생을 맞이하고 있는 그 앉은뱅이를 보고 그들이 결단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결단했습니까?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여러분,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딴 것을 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갈 동전 몇 잎을 원했던 겁니다. 그 동전 몇 잎 가지고 어쨌든 오늘 끼니 한 끼 해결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걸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제자 그들은 동전 몇 잎과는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을 그 앉은뱅이에게 주길 원했는데 그 능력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능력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 이름의 능력을 소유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약하고 연약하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지는 않는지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혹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 예수 이름이라는 능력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성전 미문에 앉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그 앉은뱅이처럼 아무 능력이 없는 것처럼, 아무 희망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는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앉은뱅이는 세상적인 물질을 원했지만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이 가진 그 능력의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치유와 회복, 고치는, 영혼을 치유하는 그런 능력을 그 앉은뱅이에게 주었다라는 겁니다. 이 사도 베드로는 그를 향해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걸으라고 강력하게 그 이름의 능력으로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진 능력이 세상적인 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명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세상적인 문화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그 독생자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이 능력의 이름을 여러분 얼마나 부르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디 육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이 아플 때마다 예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이 능력이야말로 우리를 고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수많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와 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능력의 그 이름을 소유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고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그 이름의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름을 가지셨다면 이제 이 이름에 있는 그 능력을 사용하십시오. 이 능력을 여러분 은과 금과 같은 돈으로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의 이름을 돈으로 바꾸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그 이름의 능력 필요 없고요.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그 능력의 이름은 필요 없고요. 지금 졸업장이 필요합니다. 그 능력의 이름은 필요 없고요. 지금 내 비즈니스가 잘 되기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여러분 사모하고 계십니까? 아니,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러분 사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일상의 삶 속에서 한번 예수 이름을 선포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비즈니스 속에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여러분의 자녀와의 대화 속에서 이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한번 선언하고 선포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얼마나 엄청난 표적과 기사, 심지어 귀신과 사단들이 도망가고 병자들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저도 예배 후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기도하는 겁니다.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의 이러한 능력, 치유와 고침의 능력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의 육신의 연약함과 영혼의 그 갈급함을 기도하십시오. 치유받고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능력을 여러분 지금 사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서 사용하십시오. 참 불쌍하고 연약하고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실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 자자손손 그 예수 이름의 능력을 덧입고 치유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만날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병든 자들의 손을 얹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치유하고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종국적으로는 영혼을 구원케 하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능력이 그 이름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일상의 삶 속에서 예수 이름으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안수하며 기도하며 그들의 영혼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을 보십시오. 성전 미문에 앉은 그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구원이 필요한, 영원한 생명이 필요한 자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들의 영혼이 정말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그들을 치유하며 고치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그 이름이 무슨 이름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그 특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만 믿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이름을 믿었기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와 같은 자들, 영원한 생명이 필요한 그 자들에게 우리가 믿었던 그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치유하고 고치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뛰었던 그 육신의 치유와 회복을 받았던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육신의 고침만 받은 게 아닙니다. 육신의 회복만 받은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 8절을 보니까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 앉은뱅이가 태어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했고 걸어보지 못했던 그 사람이 육신적인 치유를 받은 것은 둘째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성전에 들어가 보지 못했던 그 성전을 뛰고 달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치유받은 인생, 회복받은 인생을 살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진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우리 주변에 살려야 될 영혼들, 하나님을 만나 영원한 생명을 누려야 될 영혼들을 위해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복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사람 살리고 치유하며 고치고 회복시키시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앉은뱅이와 같이 늘 세상적인 물질, 세상 사람들로부터 무언가를 얻을까 고민하는 인생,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한 그런 일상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하나님의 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달아 이제 우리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와 같은 그런 외적인 물질만을 추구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는 그 어떠한 성공 가운데서도 하나님 만나는 것이 가장 성공임을 기억하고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 만나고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나 아닌 다른 영혼들을 치유하고 고치고 회복시켜 그들 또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그런 치유하는 인생, 회복시키는 인생 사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